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. 오늘의 공포게임은 데드캠. 옛날에 데드캠을 데모 버전을 했었는데 너무 무섭게 해가지고 이 게임만 기다리다가 오늘 나왔다고 합니다. 초자연적 현상 사냥 TV쇼를 위해 시골에 버려진 집안에서 갇힌 마고에게 뭔가 심각한 문제가 생겼습니다. 그녀의 헤드캠은 여전히 작동 중이고 모든 것이 보입니다. 이 보이는 것 때문에 더 무서워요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 게임. 3명의 아마추어 유령 사냥꾼이 자신들의 쇼 에피소드를 촬영하기 위해 240마일 이상을 여행하여 버려진 집에 도착한다. 나머지는 걸어가야겠네. 그 3명 중에 한 명이 나구나. 집으로 가는 흙길이 가시덤불로 뒤덮여 있다던데. 마고 에너지 드링크 하나 더 줘. 내가 다 마셔버렸지 아마? 이제 폭풍도 오고 있어. 그런 소리가 들려. 장비가 젖기 전에 안으로 옮겨야 돼. 가자고. 아직 촬영 시작도 안 했지 우리? 가자. 근데 정말 우리 스스로 집 안에 가둬야 돼? 이 쇼 때문에 대출 받았다고 나. 6회나 찍었는데 아무것도 못 잡았잖아. 오늘 밤 좋은 장면 못 찍으면 내가 또 파산 선고하는 에피소드나 찍어야 될지도 몰라. 대출이 무섭긴 해. 그러니 그냥 장비 집안에 넣고 우리 스스로를 가두자. 약간 가둬가지고 뭔가 더 안 좋은 심령현상을 겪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약간 그 영화 곤지암처럼. 그리고 우리 평생 최고의 구울 헌터스 에피소드를 찍는 거야. 알았어. 10월 14일 그 집 오후 11시 20분. 막 몸을 묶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은데? 그냥 뭐 문을 잠그고 이 정도? 야 뭐해? 조심해. 내가 에너지 드링크 쏟았어. 바닥 전체가 끈적거릴 듯. 간신히 시간 맞춰 들어왔네. 어? 폭풍 올 거라고 했잖아. 그랬지. 이거 마음에 들어? 녹색 랜턴. 섬뜩하지 않아? 이번 에피소드 분위기 딱이야. 별로? 아니 이거 15달러나 있다고. 두 개나 샀어. 내일 너한테 청구서 보낼 거야. 그래. 왜 이렇게 쿨하지? 거의 다 됐어. 화이트 밸런스만 좀 조정하면 돼. 마고는 어디 있어? 잘 모르겠어. 위층에 있는 것 같던데. 어 뭐야? 어 아닌가? 너한테 무슨 말을 한 거 있어? 뭐에 대해서? 모르겠어. 이 집에 들어온 이후로 좀 이상하게 행동해.
짱구맨주룩주룩북님 슈퍼챗 10만원.
왜? 짱구맨이! 짱구맨! 어 뭐야, 나 이거 왜 들었지? 가서 찾아봐. 어? 촬영 준비 다 됐다고 알려줘. 마고 데려올게. 내가 떨어뜨린 손전등 가져가. 저기 아 손전등이 있구나. 왠지 어둡더라. 그리고 마고가 오늘 밤 쓸 헤드캠도 확인해봐. 멋지지 않아? 덕분에 촬영 내내 마고 얼굴을 볼 수 있을 거야. 헉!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되죠? 제가 저번에 그 뭐야
에스카노르 JN님 나랑은 리액션이 다른데 키키키키키키욱.
노르요! 노르요! 그 수신기에서 1을 눌러서 재보정해. 작동하면 깜빡이고 소리가 날 거야. 그녀를 위층에서 찾으러 가기 전에 그렇게 해. 어, 알았어. 그리고 저거? 저건 내 거야. 저게 바로 대형 모니터지. 아직 설치 안 해서 지금은 쓸모없지만 나중에 촬영 시작하면 저걸로 실시간 영상을 볼 수 있을 거야. 이걸로 헤드캠을 쓴 마고의 얼굴을 볼 수 있나봐요. 네 개인용 소형 모니터는 이미 줬으니까 내 건 걱정하지 마. 어.
아니 손전등 실화야 이거? 마고 알겠다. 그 뭐야, 왜 분위기 잡고 있어? 나 꼬시게? 뭐해? 마고 도미 촬영 시작할 준비 다 됐대. 마고 그거 성냥 들고 있는 거야? 마지막 하나. 여기 와본 적 있는 것 같아? 데자뷰 같은 거? 글쎄, 우린 뭐 버려진 집을 많이 가봤잖아. 여긴 달라. 긴 여행 후에 집에 돌아왔을 때 문을 열고 그 안도감, 그 냄새, 그 고요함, 그리고 집에 왔다는 걸 알았잖아. 뭐 이곳 냄새가 끔찍하긴 하지. 너한테는 그럴지도. 뭐 하나만 말해줄까? 돔한테는 말하지 마. 말해봐. 뭔데? 이 집. 난 항상 여기 있었어. 어? 왜 그래? 왜 얘 귀신 들린 거 아니야? 난 항상 길을 잃었으니까. 그리고 길을 잃는다는 건 이상한 곳에 있는 거야. 길을 잃고 정말로 귀 기울이면 들을 수 있거든. 뭘 듣는데? 생명의 동굴손이 숨통을 조여오는 소리. 그리고 무서운 건 고통이 아니야. 굴복하고 그것이 이기게 내버려두는 게 얼마나 쉬운지야. 알았어 마고. 아니, 촬영 끝내고 내일 아침 일찍 여기서 나가자. 돔한테 네가 아래층으로 합류할 거라고 말하러 갈게. 어? 아, 그 성냥 끄고. 야, 불나 임마. 뭐 하는 거야? 야, 얘 웃어! 아, 쟤 마탱이 갔어 쟤. 응. 쟤 이상해. 3시간 후 오전 2시 40분. 새벽인 거죠? 야, 귀신 들렸나 보다. 마고가 귀신 들렸네. 주인공이 자는 사이에 귀신 들린 것 같아요. 둠한테 가야 될 것 같은데? 둠! 살아있었어? 아, 무슨 일이야 이게? 아, 알았어 알았어. 내가 설명해줄게. 마고가 변했어. 어떻게 변했는데? 모르겠어. 미친 것 같아. 너 지금 어디야? 내가 널 가뒀어. 무슨 미친 소리야! 난 지금 몇 마리나 떨어져 있어. 어? 왜 차 타고 튀었나봐. 난 네가 죽은 줄 알았어. 그녀를 안에 가두려고 현관문을 걸어 잠갔어. 그녀는 이성을 잃었어. 우리 둘 다 죽이려고 했다고. 그리고 난 그녀가 널 죽인 줄 알았어. 너한테 돌아가려면 몇 시간은 걸릴 거야.
너 나가야 돼. 위층 화장실 창문이 유일한 길이야. 하지만 막혀있어. 그 화장실 문을 통과할 방법을 찾아야 돼. 그 집 어딘가에 망치를 본 것 같으니까 그걸로 판자를 떼어내봐. 거기 창문이 유일한 탈출구니까. 내가 돌아올게. 하지만 몇 시간이 걸릴 거야. 너무 늦기 전에 지금 당장 나가야 돼. 아니 그냥 여기에 가만히 있는 게 낫지 않나? 몇 시간 뒤에 그냥 경찰 불러. 그녀가 오는 게 보이면 숨을 수 있어. 숨을 곳은 많아. 그리고 소리를 내지 마. 아직 그 모니터가 있다면 그녀의 헤드캠 실시간 영상을 볼 수 있을 거야. 지하실에서는 신호가 안 잡히지만. 오늘 밤 정말 좋은 장면 찍었어. 조명이. 아 지금 영상이 중요한 게 아니지. 나 죽는다고요! 동시! 됐다. 야, 열려있네? 일단 앉아. 제 기억이 맞다면 이 게임 앉아서 플레이해야 됐던 걸로 기억해요. 쟤 웃는 거 뭐예요? 여기서 망치를 얻어서 위에 판자를 뜯고 그 안에 들어가서 창문을 통해서 나가야 된다는 거죠? 쟤 빠른가? 많이 빠른가? 나보다 훨씬 빠른가? 아, 쟤가 어딘지 모르겠어 저기가. 어, 쟤 1층이다! 그 망치가 어디 있는지도 야, 근데 뭔가 이거 실제로 게임이 아니라 실제 뭔가 이런 일이 있었을 것 같지 않아? 진짜 뭐 귀신 들린 건 아니겠지만 이거 소리 듣나? 설마? 여기 숨을 데가 없나? 망치. 아니 망치 위치가 랜덤인가? 걸리고 나서 숨으면 죽겠지? 어? 뭐지? 뭐가 필요한가? 어 뭐야? 아 맞다! 데모 버전에서 여기에 얘 있었어. 우리 집에서 뭐 하는 거야? 아니, 네 집이라고? 질문은 그만. 그건 내일이야. 난 가백이고 쟨 내 아들 치키지. 여기서 뭐 하는 거지? 아, 뭐 우린 유령을 잡으러 왔는데 일이 좀 잘못됐어. 그럼 저 미친 여자가 네 친구란 말이야. <laughs> 하지만 여기 왔을 땐 미치지 않았어. 글쎄, 지금은 미쳤지. 이 집은 항상 기운이 있었거든. 난 알지. 내가 이 땅의 관리인이니까 모든 걸 봤어. 네 친구는 그냥 그 기운에 굴복한 거야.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돼? 하던 대로 계속해. 미친 듯이 공항에 빠져 필사적으로 탈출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죽거나. 아니면 화장실 자물쇠 열쇠를 줄 수도 있어. 거기 화장실 창문을 탈출할 수 있는데 당국이 판자를 막지 않는 유일한 창문이거든. 열쇠가 있어? 그리고 도움이 올 때까지 그냥 여기 숨어있으면 안 돼? 여긴 내 집이야. 당연히 열쇠가 있지. 그리고 넌 여기 숨을 수 없어. 치키가 순식간에 널 공격할 거야. 그럼 화장실 자물쇠 열쇠 줘. 진정해 친구. 이럴 때만 진정하래. 네 그 미친 친구가 계속 날 공격하려고 해서 나야와 치카 간식을 달라는 건가 혹시? 우린 굶주리고 있어. 냉장고에서 나와 치키의 간식을 가져다주면 화장실 자물쇠 열쇠를 줄게. 냉장고에 있는 간식? 잠깐만, 이 게임 죽으면 처음부터인가? 잠깐, 연결 시도. 연결 왜 안 돼? 설마 이거 라쿤 미션 깰 때 동안은 연결이 안 되나? 찾았다. 수신기. 태블릿. 이건 뭐지? 용도가 뭐지? 아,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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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아, 라쿤씨 가져왔어요! 정말로 해냈구나. 우리 간식을 가져왔어. 이제 메인 요리도 필요. 미친 거지? 자, 걱정 마. 장난이야. 여기 화장실 자물쇠. 하지만 잘 들어봐. 이런 일은 전에도 있었어. 그냥 탈출하기만 하면 그녀는 널 다시 찾아낼 거야. 몇 주, 심지어 몇 달이 걸릴 수도 있겠지. 그녀와 이 장소를 영원히 없앨 방법을 찾지 않는 한 말이야. 그냥 참고하라고. 어떻게 하면 되는데? 나도 몰라. 난 그냥 너구리일 뿐. 미친 거 아니야? 설마 해결 방법이 이건가? 불로 태우라는 건가? 어? 맞나봐. 뭔가 불과 관련된 게 되게 많거든요? 아, 잠깐만, 나 망치로 둬야 돼? 망치 어딨지? 아, 망치 뭔가 1층에 있을 것 같기도 하고.
여기 없네. 아! 와, 처음부터네. 큰일 났다. 아, 근데 저 앞머리 기형 헤어스타일 마음에 안 드네 저거. 내려갔다. 안돼, 안돼, 안돼. 아, 그래. 동작기 꺼버리자. 아, 이거 동작기 때문에 걸렸던 것 같아. 망치다! 홀리 쉣! 아! 1층에 아이템 1개, 2층에 1개, 3층에 1개 있는 것 같거든요? 봐봐, 이렇게 기름이 나오잖아. 라이터까지. 나이스. 아, 진짜 이번 판 진짜 무조건 깨야 돼. 겁먹지 마, 겁먹지 마. 겁먹는 건 죽는 거야. 괜찮아? 겁먹. 아, 여기 무조건. 아. 예? 예? 아! 안 돼! 아, 아이템 다 모았는데, 아! 화장실을 왜 만들어 놓은 거야, 이렇게 아이템 아무것도 없을 거면? 화장실부터 부셔야 돼, 그냥. 저기 있다.
나 이 게임 깨는 거 알아낸 것 같아 진짜로. 하지 마세요! 아하! 아, 왜 안 숨어지냐? 아니야, 마지막에 간식 미션 하면 너무 어려워. 마지막에 간식 미션 하면. 아! 네? 왜 너가 더 놀래요? 놀랄 건 난데 왜 네가 놀라세요? 으아! 그만 내보내줘! 안전하게 안전하게. 아, 근데 얘가 더럽게 안 내려가요. 얘 2층을 좋아하나봐. 아, 이 게임 현질하고 싶다. 그냥 무력 쓸 수 있었으면 좋겠어. 10,000원에 10,000원에 펀치 가능 기능 오픈 이런 거 해감. 어그로 다 끌지 않고. 깼다! 이거지 이거지! 저 라이터랑 기름도 얻어놨어요. 불 질러! 진짜 죽여. 마음에 안 들어 쟤. 야, 친구의 정이 이미 다 떨어졌어. 불 붙여. 그치 그치. 잠깐만, 설마 나한테 오는 거야? 잠깐만요. 왜 배드 엔딩이에요? 저 다 모았는데. 저 이미 보여가지고 이제 이게 초고수의 반열에 올랐다고 보면 됨. 우리들아, 근데 너네 튀어. 나 여기 불 지를 거야. 너네 튀어야 돼. 이게 뭐지? 팝 스냅 던지기? 이게 뭐야? 이거 맞출 수 있는 거야? 팝 스냅! 지리네. 무슨 효과가 있는 거지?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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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아, 어그로가 끌리는군요. 아, 어그로용이야? <laughs> 아! 오케이! 해피엔딩 사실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이제 너구리 있는 곳에 불 지르는 것도 에바긴 해. 해피엔딩 해줘요? 네, 해피엔딩 보다 보면 제가 해피해지지 않는데 괜찮겠어요? 저는 unhappy인데.
아, 이상하면 진짜 진짜 불행해질 것 같아요. 오케이, 너구리를 위해서 불은 지르지 말자고. 이거 어제 사람 사는 집이었는데 불 지르는 건 좀 그런 것 같아요. 뭔가 되게 이거 영화로 나와도 되게 좋을 만한 스토리로 진짜 재밌는 것 같아. 그리고 뭔가 살인마의 위치가 실시간으로 보이니까 되게 공포스럽네요. 재밌겠습니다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 오늘은 너구리 라면 먹어야겠다.